신동엽 프로에서도 야한 말 했다가 통편집 당한 적 있습니까?
삼행시를 야하게 하는.
그래요?
궁금하다.
탁재훈으로 뭐냐, 예를 들어 야한 삼행시를 한다.
야한 게 없는데?
이게 바로 돼요?
이게 야한 게 없는데?
벌써 탁부터 약간 좀 야하네.
아니, 전혜빈 씨.
탁부터 야하네.
탁!
탁탁탁.
다른 채널 이름인데?
아니, 뭐 하는 거예요?
아니, 됐어요. 이제 그만할래. 저 애기 엄마예요. 이런 거 이제 시키지 마세요.
아니, 본인이 했잖아요.
아니, 뭐라는 거예요, 혼자? 아, 본인이 그거 해놓고, 우리가 한마디도 안 했는데.
아, 됐거든요. <laughs>
제 거는요?
제 거는요, 하는 거야?
아, 뭐 그런 걸로 해야 되겠네요.
야.
훈!
훈제 소세지?
탁탁탁, 제 거는요? 훈제 소세지?
아, 씨발, 안 할래, 나 이거. 나 오늘 녹화 안 할래.
왜요? 훈제 소세지 주시니.
아니, 태닝 좋아하시는 거 어떻게 하시고?